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션티비의 오션입니다. 오늘 리뷰할 영상은 레고 에스아이 제품인데요. 저번에 네, 제가 요거 리뷰했었죠? 네, 히어로즈 어셈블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이거를 리뷰했었는데 이번에는 다른 피규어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네, 이번 이거는 어 뭐 생각보다 네, 캡틴 아메리카 빼고는 다른 제품이 제가 봤을 때는 다 퀄리티가 떨어졌어요. 자, 보시면 다른 것들이 다 좀 이상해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네, 딱 갔는데 엄청나게 퀄리티 좋은 애들이 있는 거예요. 바로 얘입니다. 네, 오, 네, 히어로즈 어셈블 네, 코르버스 글레이브 에스와이 제품입니다. 오, 네, 보시면요, 네, 비교를 해봅시다. 와, 여기 타노스도 있는데 타노스 벌써 네, 팔렸어요. 지금 캐릭터들부터가 차이가 납니다. 있는 캐릭터들부터가 차이가 나고, 자, 보시면은 이쪽부터 타노스. 네. 와, 타노스 조금 갖고 싶었는데 네, 아쉽네요. 근데 아쉬운 거는 무기가 철퇴입니다. <laughs> 왜 철퇴지? 건틀렛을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아이언맨. 와우, 아이언맨은 많은 파츠가 들어가 있네요. 팔콘 총 두 개 들고 있고, 가모라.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보시면은 이 블럭이 뭔 블럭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들어있네요. 캡틴 아메리카. 저번에 리뷰했던 것과 달리 약간 정품처럼 이 무기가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 토르. 역시나 이것도 망치를 들고 있군요. 왜 스톰브레이커를 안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네, 이쪽은 검은색 그거 머리인데 이쪽은 영작과 좀 그거 정품과 좀 비슷하게 했는 것 같아요. 닥터 스트레인지. 네, 여기 잘 보시면요, 피규어 거기에 네, 아가모토의 눈이 들어가 있어요. 이 히어로즈 어셈블 박스에 보면은 아가모토의 눈이 없거든요. 네, 그 점이 좀 추가된 것 같고, 아이언 스파이더맨 거미줄도 들어가 있어요. 좋죠? 그 다음에 얘는 코르버스 글레이브의 소환수. 소환수들인데 얘네는 아예 없던 앤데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프록시마 미드나이트까지. 이거는 지금 마인드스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왜냐하면 프록시마 미드나이트가 그 영화에서 비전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코르버스 글레이브처럼. 왜냐면 마인드스톤을 얻기 위해서였죠. 그러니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스타로드. 네. 어, 스타로드 형님은 이렇게 조금 다른 히어로들과 달리 많이 단촐하시고, 여기 버블 건 하나 들고 계시네요. <laughs> 네, 버블 건이라 말한 이유는, 네, 영화 보셨을, 영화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네. 에보니 뭐 들어있고요. 여기 소주도 한, 한 잔 마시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생맥주. <laughs> 헐크, 네. 아, 이거 보고 놀랐어요. 헐크가 이쪽에는 진짜 약골이, 약골처럼 보이는데 완전, 아, 좋습니다. 근데 가격이 이천 원이죠. 아, 이 정도면 만족해야 됩니다. 네, 좋아요. 발전했, 에스와이 많이 발전했어요. 네. 코르버스 글레이브 오늘 리뷰할 겁니다. 아, 이쪽에 보시면 슈리, 네, 요거, 요거 팬서 펀치 들고 있고, 요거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봉 같은데. 그다음 블랙팬서 표창 두 개랑 요 주먹, 왕주먹 두 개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뜯어갖고 먼저 다 제품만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일단 박스는 좀 보시고, 십, 네, 십팔이라 하면 좀 그러니까 네, 열여덟 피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캐릭터. 자, 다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까 멈췄다가 이제 이렇게 끌어당겼죠? 네. 화면 초점 좀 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망토도 들어가 있어요. 망토는, 네, 보시면은 그거 그 종이에 쌓여 있었거든요. <laughs> 네, 쓰레기 보여드릴게요. 아, 좀 뜯는 과정이 조금 여러분들이 보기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생각보다 고급지게 이렇게 돼 있어요. 종이 안에 정품처럼, 정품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네, 바로 한번 조립해볼까요? 근데 에스와이는 그게 다 분해가 돼 있어요. 레고가 팔부터 뭐 이것까지 뭐 그런 것도 생각보다 매력인 것 같아요. 제, 저한테는. 네, 보시고 한번 보고 조립해보죠. 이게 앞면이에요. 검은색 망토가 있는 게 앞면입니다. 끼우고 또 끼우고. 자, 그 다음에 팔 끼워줄게요. 팔 끼우고 또 끼우고. 자, 요런 부품 보이시나요? 요거를 이쪽에 끼워주시고, 팔, 아니 다리, 아, 팔이래, 다리입니다. 다리 요렇게 끼워주세요. 됐죠? 그러면 일단 몸통은 됐습니다. 그 다음 망토를 요렇게 끼우고, 끼시면 망토가 이렇게 둘러지고요. 얼굴, 네, 양면인데 프린팅 잘 돼 있어요. 자, 보시면은 화난 얼굴.
음, 네, 화난 얼굴, 이쪽에는 웃는 얼굴입니다. 어, 이쪽에는 허, 어, 웃는 얼굴로 돼 있으니까 웃는 얼굴로 끼울게요. 끼우시면 이렇게 돼요. 부품에 요런 게 있거든요. 망토에 씌우는 뭐 모자 같은 거. 요거를 이렇게 끼우시면 코르버스 글레이브 몸체가 완성됩니다. 이제 코르버스의 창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길다란 거 끼워요. 으쌰. 요것도 같은 방향으로 끼워주세요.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하나는 오른쪽, 하나는 왼쪽으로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팔에 딱 끼워주시면 네, 자신의 창을 든 코르버스 글레이브가 완성됩니다. 우와! 자, 여기 판에다가까지 딱 끼워주시면 코르버스 글레이브 완성입니다. 됐어. 아. 네, 만드는 시간은 별로 걸리지 않았고요. 어, 진짜 퀄리티가 좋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게 좋겠고요. 아, 타노스는 나중에 다시 오면은 보여드릴게요. 자, 캡틴 아메리카와 네, 많이 비교가 되죠. 네. 우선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